Merhaba.
아니, 내 얼굴 가리면 어떡해.
<laughs>
<laughs> Merhaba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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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Merhaba.
<laughs> 어디가?
몰라. 우리가 어디가? <laughs>
저희가 오랜만에
음,
이제 쉬는 날이 좀 여유가 생겨서 밖에 돌아다니려고 합니다.
응. 밥 먹고
근데, 음,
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지.
저희가 지금
어,
한 네 달을 이제 살았는데 아직 에어프라이기가 없어요. <laughs> 왜 없냐면,
돈 없어요. <laughs>
아니야, 돈이 문제가 아니었어.
뭔데?
아, 이게 크기를 찾아야 되는데 다 주변에 작은 거밖에 없어가지고 에어프라이기는 최대한 큰 거를 사라고 하더라고요.
응, 응, 맞아.
그래서 제가 생각한 거는 한 육에서 칠 리터 이상으로 생각하고 있고,
응, 응,
이제 찾아보다 보니까 트레, 트레이더스?
응.
트레이더스에 있는 에어프라이기가 좀 괜찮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그거 보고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.
근데 내 생각에 먼저 밥 먹으러 가고 트레이더스가 열 시까지니까 그때까지 어차피 올 거야.
네. 네. 예. 예. 예.
그래서 밥을 먼저 먹자. 내가 지금 쓰러질 것 같아.
오케이. 밥 먹으러 갑시다.
바이.
바이.
뭐 핸드폰 망가졌다. 망가졌다. 켜봐.
어, 됐다.
어, 됐어. <laughs>
어, 고쳤습니다.
에이. 안녕. <laughs> 양꼬치 먹으러 왔어요.
두 번째. <laughs>
이거 뭔지 알아, 니다? 이게 뭐게?
면,
온면.
국수, 온면.
따라해봐. 온면. 응, 온면이야, 온면. 먹어봐.
먹어보자. 오빠. <laughs> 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 잘 먹네. <laughs> 끝났어?
네.
<laughs>
아, 배불러.
뭐해?
이 집에 살 거야.
나도 되게 지- 집에 자리 없어. 두 개만 사, 두 개만. 뭐해? 나도 빨리 두 개만 골라.
어?
두 개만 골라. 빨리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이렇게.
이거, 이거 골랐어?
응. 나, 리다야.
<laughs> 내가 왜 핑크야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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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다.
나 파란색 좋아하는데.
싫어.
<laughs>
뭐야.
뭔가 많이 샀어. 여기 다이소도.
음.
<laughs>
다이소만 가면 그냥 막 이것저것 다 담아요.
뭐지, 뭐 이번에 오빠가 더 신났어요. 보, 보세요. 이것도 샀어요.
그거는,
만든대요. 인형도 살려 그랬는데 그 다음에 포기했어요. 근데 또 살 거래요, 나중에.
아니, 근데,
무, 무.
어, 여기 냄새 난다.
네.
아니, 그게, 어?
똥냄새.
다 집을 꾸미려고 산 거지. 이거 내가 놀라고 산 건 아니잖아. 어?
그럼 그럼.
그렇지.
그럼 그럼.
그렇지.
저는 두 개 신발 샀어요. 집에 가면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오빠랑 나도 옷 샀어요.
음, 커플 같은데 이거.
입고 보여줘야지.
에?
에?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.
에?
<laughs>
에?
우리 애기.
어, 느낌 이상해.
어.
<laughs> 갑시다.
카페 왔는데 이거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앉았어요. 뭐야 뭐야.
이거 꽃사슴.
꽃사진.
음, 꽃사슴.
예쁘지?
음,
오이 오이 또 뭐지 뻔. 예쁘다 이거.
음.
찐 찐.
냄새나. 꽃나래, 꽃나리.
꽃날이.
어. 둥글레.
둥글레.
음.
딴딴따단 딴딴따단 딴딴. 오빠 군인처럼 해.
아니야, 다 까먹었어.
<laughs> 아니 나도 아는데 오빠가 어떻게 까먹어.
저 가운데 않아.
몇 년 됐어?
육 년.
육 년? 오이 아저씨.
네?
오이 아저씨.
네.
오이 아저씨.
네.
아저씨.
네.
아저씨.
네.
아저씨.
네.
아저씨. 아저씨. 아저씨.
<laughs> 왜?
아저씨.
왜?
아저씨.
어, 왜 이래?
바이. 바이.
왜?
바이. 바이.
왜?
뭐야?
과자 타임. 여기도
뭐야?
과자 타임. 이 드라마가 뭔지 모르겠는데 오빠가 켰어요.
드라마 아니야?
뭔데?
임금님이 사건 수첩?
영화야?
영화.
영화.
임금님 사건 수첩인가?
음. 우리 뭐해? 몇 시야?
지금 두 시 반. <laughs>
근데?
밥 먹고 있어.
아, 안 돼. 안 돼. 오빠? 몇 시야?
네, 이렇게 붙일게.
응? 여러분, 지금 다섯 시, 딱 다섯 시네. 다섯 시 반. 이제 잔다. <laughs> 여기 이거 햇, 햇빛이 들어오고 있다.
뭐 하다가 이제 자. 몇 시, 몇 시에 일어날 거야?
빠이. 한 시 전에 일어나야 돼.
마누라가 이 밖에서 자.
싫어.
아, 나 추워. 어.
빠이.